소리자람은 청각, 언어장애인을 위한 언어훈련 소프트웨어입니다. 장애 아동의 잠재된 능력을 키워주고 늦은 수행 능력을 보완하기 위한 음운 인식부터 어휘와 문장에 이르는 언어의 모든 단계를 체계적으로 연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읽기, 쓰기, 듣기, 말하기를 모두 활용하는 훈련으로 구체적인 예와 활용 연습, 반복, 확장 훈련 등을 전반적으로 할 수 있는 언어 훈련입니다. 애니메이션을 적용한 언어 교육 방법으로 다양한 언어 훈련을 쉽고 체계적으로 실시합니다. 소리자람은 안드로이드 프로그램으로 삼성 갤럭시 10.4인치 태블릿 PC로 제공됩니다. 태블릿 PC와 태블릿 언어 훈련 워크북, 태블릿 북 커버, 블루투스 키보드, 강화유리 액정 보호 필름, 충전기와 케이블로 제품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태블릿은 와이파이형으로 스마트폰처럼 다양한 앱 설치가 가능한 제품으로 카메라, 유튜브 등 일상생활 훈련에 도움이 되는 컨텐츠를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품 가격은 94만 원이고 정부 지원 80%로 일반 장애인 대상자는 18만 8천 원에 구입하실 수 있고 기초수급 대상자와 차상위 계층 장애인은 9만 4천 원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